윤여준 전 장관이 이재명 캠프에 사실 어제 기사에서는 합류에 대한 결정이 없었는데 오늘 보니까 그냥 같이 만난 사진까지 나왔더라고요.
뭐 저분 가신다고 봐야죠. 저분 문재인 때도 문재인 캠프에 가셨던 분이에요. 그러니까 보수의 책사라고 하는데 이제 그렇게 부르기가 어렵게 됐죠.
음. 음, 음. 그리고 사실 이재명 후보는 지금 뭐 강금실, 김부겸 등등 뭐 민주당 안에서의 인사들도 계속해서 만나고 뭔가 좀 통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네, 그런 모습이더라고요.
예, 예. 민주당 내의 세력들의 이 반발이라든지 이런 걸 좀 다독일 필요가 있는 거죠. 이재명 입장에서는 거의 구십 가까이 얻어서 됐는데 그래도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본인한테 유리하다고 생각하니까 저렇게 행보를 하지, 본인한테 뭐 유리하다고 <laughs> 생각 안 되면 하겠습니까?
네. 음.
예.
음. 근데 이제 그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이제 주말 사이에 이재명 후보가 뭐 진짜 구십 퍼센트 육박하는 네, 지지율을 받으면서 이렇게 하는 걸 보고 또 그래도 뭐 일, 일각에서는 그래도 이재명 싫어하는 사람들도 민주당에 많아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 말이 맞는가 싶은 생각도 들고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많겠죠. 많으니까 저 구십 정도 나온 거는 그, 음, 이재명 대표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투표를 안 했을 가능성도 있고, 뭐 제도가 그런 거니까.
음. 네.
그러니까 당은 민주당을 좋아하는데 후보가 이재명이냐는 거에 대한 싱크로율이 그렇게 높지 않을 거라고 보지만 투표할 때 나는 이 사람을 백을 좋아해, 어떤 사람은 오십일만 좋아해, 이게 안 나타나잖아요.
음. 네. 음.
도장 하나 찍는 걸로 그냥 하는 거니까.
그렇죠. 음, 네.
그런 차원에서 보면 어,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유리한 입장이죠.
음.
예.
그 안철수 후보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사실 안철수 후보에게는 죄송하지만 지금 뭐 탑투에 어, 이름이 거론되는 분은 아니니까. 그런데 안철수 후보를 보면 그래도 한동훈 후보하고 뭐 좀 이념적으로 가장 좀 결이 비슷하다는 얘기를 듣고 있으니까.
그렇게 봐야죠.
예.
입장이 같죠.
그렇죠.
어, 많은 부분에 있어서.
그래서 안철수 후보가 이제 본인이 어느 정도 이제 이번 오늘 두 시 이후에 결정이 나면 좀 입장에 대한 표명을 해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그 캠프에서는 어떻게 봐요?
<laughs> 어, 어떤 식으로든 저희가, 어, 저희가 올라간다고 전제하고 한동훈 후보를 지지한다, 어, 이런 발언 나오면 정말 그만한 도움이 없죠.
네. 너무 든든할 것 같아요.
예, 그렇게 해주시기를 저희가 어떻게 만들어야지.
네. 음, 그러니까요.
이제 그렇게.
예, 그러니까 캠프에서도 잘 움직여 주실 거라고 믿고, 그리고 또 양향자 그 후보, 그리고 후보는 아예 그냥 뭐 지지 선언해 주셨고, 그리고 또 주말에 보니까 유정복 시장도 이제 예방을 했더라고요, 같이.
예. 예. 예, 예, 예.
네, 회동을 했더라고요.
예, 회동했습니다.
네, 네.
예.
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도 참, 어, 그러게 좀 합리적으로, 네, 생각이 들더라고요.
하죠. 예, 합니다. 예.
그래서 안철수 후보님도 하여튼 이번에 결과 그래도 좀 의미 있는 결과 받으셨으면 좋겠고 또 힘을 좀 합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<laughs> 생각도 듭니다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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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여러분들도 의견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 것 같고요. 네.
아이고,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도 그렇고 지금 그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도 그렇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많은, 네, 많은 고민들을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말씀 주시는 게 걱정이 됩니다. 경선에서 위험합니다. 뭐 이런 말도 주시는데, 근데 아까 서두에서 우리 그 윤희석 그 수석 대변인님께서 그냥 아유 뭐 걱정하지 마세요 한마디 딱 하신 게 굉장히 큰 위로가 됐다, 예, 라는 생각도 듭니다.
음, 음, 음. 그 최종 후보가 되는 게 중요해요.
음.
예, 지금 이제 오늘은 중간 과정이고 이제 그 과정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.
네. 음.
둘 중에 한 명 뽑는 거라.
음.
예.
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속 제가 이거를 여쭤봐도 될지 모르겠는데 김상욱 의원 관련된 질문을 계속해서 주시네요. 김상욱 의원에 대해서 뭐 민주당에서 이재명이 또 손을 내밀었다 뭐 이런 기사가 사실은 나긴 했거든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네.
의원 한 명인데요, 뭐. 뭐 김상욱 의원 한 분에 대한 얘기니까 뭐 지금 이 경선 국면에서 크게 우리가 뭐 집중할 필요도 없고, 그분이 지금까지 보여준 행동이 아무리 우리 당 안에서 이 우리 당의 이 폭이 좀 넓다 해도 제가 봐도 좀 많이 넘어간 그런 부분이 있어서 모르겠습니다.
네. 네. 음.
그건 뭐 개인의 선택.
네.
네.
네. 개인 한 명의 선택입니다. 라는 얘기도 해주셨습니다.